안녕하세요, 김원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책 바로 요겁니다. 짜잔. 내게 없던 감각, 수전 배리라는 작가의 책인데요. 보는 법을 배운 소년, 듣는 법을 배운 소녀, 그리고 우리가 세계를 인식하는 방법, 신경생물학자가 들려주는 감각과 지각의 본질이라고 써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을 제가 왜 샀냐면, 저는 이제 장애인식 개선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장애를 가진 친구, 뭐 저와 이제 부족탐구 생활을 같이 하고 있는 창훈이나 다른 이제 장애 아티스트한테 물어봐요. 만약에 너의 눈이 보여지게 만드는, 너의 눈이 뜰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어떻게 할 것인가? 대부분은 그러면 당연히 수술 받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창훈이는 그러더라고요. 나는 그냥 시각장애인으로 살 건데? 그 왜 그러냐면은 그 눈을 떴을 때 지금까지 적응됐던 삶들이 완전 송두리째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장애를 가지고 있는 본인의 정체성이 사라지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보는 법을 배우고 듣는 법을 배운 소녀들, 어떻게 우리가 감각을 할까? 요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유년기 내내 앞을 보지 못하다가 어느 날 볼 수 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난생 처음 소리를 듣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은 시력이나 청력을 회복한 성인들이 큰 기쁨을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보통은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들은 무의미한 장면과 소리에 시달리고 심지어는 어쩔 줄 모르고 비관하며 삶의 의욕을 잃기도 한다. 딱 창훈이가 이야기한 거랑 비슷하게 맥락을 같이 하는 거죠. 이 수전 배리라는 작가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프린스턴 대학교, 미시건 대학교, 미국이네. 2012년에 미국에서 가장 뛰어난 학부 교수 300명으로 꼽혔다고 해요. 그리고 요 교수님도 장애를 가지고 있네요. 두 눈이 교대로 코 쪽으로 돌아가는 교대성 내사시 증상이 있고, 그래서 안구 근육 교정 수술도 받았는데 사시로 인해서 세상을 입체가 아닌 평면으로 보게 됐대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감각이 비장애인들 다른 거야. 비장애인들과 다르게 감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감동적이고 놀라운 통찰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책 역시 요새 나온 책들은 예뻐. 이게 책이 예뻐야지 일단 손으로 이렇게 딱 짚고 싶게 만들어지는데, 이 책은 한 뒤에 그 주석 같은 거 빼면 한 300페이지 약간 넘는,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장애에 대한 책만 나오면 전 무조건 구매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장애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김원식 조태꾸알 부탁드립니다. 안녕!